네, 이번 영상은 삼 단계 오넴 마딜팟 두 개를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팟 같은 경우에는 흑우들을 위한 제대입니다. 나나카랑 할사키를 쓰는 거고, 스캬르는 오성이어야 됩니다. 뭐 랭크는 보시다시피 전부 보라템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이제 일 분 남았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아카디는 대충 십오 초쯤에 죽어요. 나나카랑 스캬루가 피가 간당간당할 겁니다. 이걸 이제 아카리 스킬로 조절을 해야 돼요. 아카리가 평타를 치면 써주고 나나카를 광크를 해줘야 피가 차오릅니다. 당연히 스캬루도 딱 해줘야지 피가 찹니다. 아이스댄스가 세가지고 교육하는 피가 딱 찹니다. 할사키 쓰고 교육화 바로 써줍니다. 평타를 딱 써주면 나나카 평타가 들어가는 게 있을 테고, 이때 스캬루랑 나나카 동시에 이제 광크를 해줍니다. 네, 보스가 유버를 쓰면 이때 할사키랑 교육화를 광크를 해줘야 됩니다. 네, 이제 십오 초 타이밍에 또 쓸 때가 됐는데 이때 중요합니다. 섀도우 볼트 쓰면 아카리 써주고 나나카 써주고 스캬루 써줍니다. 칠 초 남았을 쯤에 할사키랑 이제 교육화를 써주는데 이건 약간 타이밍이 꼬였어요.
나나카도 원래 이때 또 한 번 더 써줘야 되는데 그래도 백오십칠만 뽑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슈퍼 흑우들만 쓸 수 있는 제덱이긴 한데 이리아 자에크리가 없고 좀 안정적으로 딜을 뽑을 수 있어가지고 이 점에서 저는 이 덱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는 이리아를 쓰는 덱을 하나 설-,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리아 당연히 큐카랑 수캬루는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이리아를 살리기 위해서 미사토를 넣습니다. 이제 서포트로 전장 캬루를 넣겠습니다. 얘도 백오십만 정도 뽑으면서 이제 스코어를 팍팍 뽑아낼 수 있습니다. 이리아 타이밍 잘 맞춰야 되고 실전 가능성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죽을지도 모르니까 미리 유버를 써줍시다. 원래 이제 여기 암흑이 걸리는데 다행히 암흑이 걸리진 않았습니다. 일 분쯤에 아, 네. 이리아가 이래서 문제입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실력을 딱 발휘해가지고 쓰면 됩니다. 일 분쯤에 이제 캬루, 수캬루까지 동시에 써줍니다. 이리아를 쓰면서 아이스댄스가 들어가면 바로 큐오카 써주고, 이제 이거 화살을 맞으면 미사토 스킬을 써줍니다.
평타 들어가면 이리아 써주고 대기합니다. 지금 캬루가 암흑이 걸렸죠? 네, 풀렸네요. 삼십이 초쯤에 이리아 유버를 쓰고, 네, 캬루, 스캬루, 쿄카 동시에 써줍니다. 거의 피가 많이 부족합니다. 이때 Affection Cure 하는 거 캔슬 시키고 유버를 써줍니다. 조금 기다렸다가 십삼 초쯤에 이제 이리아 쓰고 대기합니다. 어차피 얘네들도 유버 못 써요. 이 스킬을 맞은 직후에 스캬루, 쿄카, 캬루 동시에 써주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리아 유버를 써주면 끝납니다. 백사십구만, 약 백오십만 정도 나옵니다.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리아의 자에크리가 항상 문제가 되는 데다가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조금 보편적인 얘들을 쓸 수 있다 이겁니다. 네, 이렇게 마딜 덱 두 개를 알려줬습니다. 네, 이상입니다.